여자와 모텔을 가기 위해서는 이걸 꼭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, 훈장입니다. 여러분들은 여자와 모텔을 가고 싶을 때 제일 중요한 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일단은 여자에게 허락을 받는 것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. 물론 허락을 받는 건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지만 아무런 과정 없이 할래? 라고 물어보면 그래 라고 대답을 하는 여자는 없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자와 모텔을 가고 싶을 때 제일 중요한 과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 남성분들을 보면 자신의 앞에 있는 여자와 모텔을 가고 싶다 라고 했을 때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남자는 무대뽀 정신이라면서 달려드시는 분이 있는데, 물론 이렇게 해서 모텔을 갈 수도 있겠지만 이건 그냥 운이 좋아서 갔다라는 말밖에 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일단 여자와 모텔을 가고 싶을 때 천천히 과정을 밟아야 운이 아닌 내 실력으로 이 여자와 모텔을 가게 될 수 있을 겁니다. 그렇다면 어떤 과정을 밟아야 할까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, 일단은 이 여자와 친밀감부터 먼저 쌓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친밀감이 없다면 이 여자에게 다가갔을 때 뭐야 이 새끼는 이라는 소리를 듣게 될 테니 나에 대한 경계심을 부수는 것이 첫 번째 과정이고, 두 번째는 친밀감을 쌓고 이 상대방을 천천히 아주 약하게 칭찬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두 번째에서 중요한 건 내가 너를 관심 있게 보고 있다, 너를 좋게 보고 있다 라는 것을 알리기 위함인데, 근데 여기서 대부분 실수를 많이 하십니다. 칭찬을 해서 여자의 기분을 올려주고 내 마음을 알리는 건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. 근데 그 적당이라는 걸 모르고 너무 심하게 여자를 비행기에 태워서 하늘 저 끝까지 날려버릴 정도로 칭찬을 하니까 이 상대방은 처음엔 좋다가도 부담스러움을 느끼거나 또는 자신이 주도권을 잡았다는 생각에 남자라는 매력을 그다지 느끼지 못하고 자신의 자존감 회복 용도로 사용만 하고 버리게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자에게 칭찬을 할 때 적당이라는 걸 알고 계셔야 합니다. 그리고 다음, 칭찬으로 여자의 기분을 어느 정도 up 시켜놨다면 이제부터는 이 여자가 나와 할 마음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는 단계인데, 여기서는 야 모텔 가자가 아니라 십구 금 토크로 일단 이 상대방이 나와 성적인 대화를 했을 때 거부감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파악을 하고 유도를 하셔야 합니다. 십구 금 토크를 했다고 그게 파악이 되냐라고 생각을 하실 순 있는데, 여자는 관심이 없는 남자에게 성적인 질문을 받게 되면 무조건 백 퍼센트 거부감을 넘어선 수치심을 느끼게 될 겁니다. 그만큼 성적인 얘기는 조심스럽고 예민할 수밖에 없는 질문이기 때문인데, 아무튼 만약 내가 이 상대방에게 성적인 질문을 했을 때 그냥저냥 받아준다 라고 했을 때는 아직 노력이 더 필요한 단계이고, 적극적인 태도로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고 오히려 나에게도 질문을 한다면 이 상대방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나와 모텔을 가서 사랑을 나눌 마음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는 진짜 바닥에 똥을 싸지 않는 이상 실패할 확률은 제로에 가깝다고 봅니다. 아, 그리고 십구 금 토크를 하라고 했는데 여기서 설마 저질스러운 십구 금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 생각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십구 금 토크에 대해서는 저번에도 한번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, 아마 여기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꼭 있을 겁니다. 근데 어쩌겠습니까? 자신이 원하는 걸 이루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노력은 필요하다고 봅니다. 노력도 없이 내가 원하는 걸 얻으려면 천재에 가까운 재능을 가지지 않은 이상 불가능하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너무 쉬운 길을 밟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그래도 조금의 노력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 여자와 모텔을 가고 싶을 때 제일 중요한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이걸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는 본인의 자유지만, 만약 본인이 여자를 꼬실 때마다 실패를 하고 어찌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린 과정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위에 있는 수염 눌러주시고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